이렇게 돼야지 내가 바로바로 회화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게 그냥 강의만 듣는다고 회화 되지 않아요. 켜놓는다고 회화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오늘 광고에서 핵심 문법이 의지형, 혹시 기억나시나요? 여기 마지막에 여기서 의지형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항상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고 나면 아직 여러분들 활용에 대해서 익숙한 상태가 분명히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다뤄졌던 것들에 대해서만이라도 복습 차원에서 몰랐다면 새로 공부를 하셔야겠지만 내가 알고 있는데 좀 그랬다, 잘 안 됐다라고 하는 분들은 반드시 자, 여기 이제 테스트 메뉴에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의지형, 자, 가면은 이제 의지형 관련 시험이 있어요. 여기 활용 연습. 자, 잠깐 같이 해보면요. 테스트가 있는데 여러분들 회화를 잘하려면 어느 정도로 바로바로 나와야 되느냐 같이 한번 풀어보면은 딱 이거 봄과 동시에 활용이 바로 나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거 아마에르다. 그러면 의지형 어떻게 바꿔요? 아마에 요. 우르다. 그러면 우로. 스카우다. 그러면 스카오. 샤베르다. 그러면 뭐예요? 네, 바로바로 이렇게. 크르. 그러면 고요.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하세요. 우리 니미치님 요런 거 안 했죠? 니미치님 요런 거 안 했죠? 네, 계속 반복적으로 이런 걸 내가 바로바로 나올 때까지 반복 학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강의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강의는 기본인 거고 어디서 격차가 벌어지냐면 이렇게 계속 스스로를 체화시키는 과정을 보내야 돼요. 이 시간을 보내야 됩니다. 훈련을 해야 돼요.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회화가 되겠습니까? 쓰다인데 쓰자를 쓰다, 스카오, 쓰자, 언제까지 생각할 거예요? 바로바로 스카오, 샤베로, 고요, 오키오, 네, 바로, 어디 갔냐, 오키오, 네. 노르면 노로, 사소면 사소, 이렇게 하면서 한자에도 강해지고 활용도 훈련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지 내가 바로바로 회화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못 알고 있는 게 그냥 강의만 듣는다고 회화 되지 않아요. 켜놓는다고 회화 되지 않습니다. 잠깐 홍보 시간도 가져볼게요. 일본어 공부 시작하고 싶은데 네, 아직 그 파트너를 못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일본 여행 가서 기초회화 정도면 나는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은 독학 내비게이터 이 패키지만 하시면 충분하고요. 아까 안내해드렸던 시험 기능 이런 거 같이 병행해서 하면 충분합니다. 근데 일본 드라마라든지 여행 가서 회화인데 그냥 회화가 아니라 그 정말 소통하는 마음을 주고받는 조금 수준 높은 대화까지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올패스 365. 그리고 일본에 계신 분들 뭐 워킹 홀리데이, 뭐 유학, 네, 어쨌든 일본어를 계속해서 보실 분들은 평생 수강 이렇게 패키지를 하시면 돼요. 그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여기 테스트 기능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